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종현 팀장입니다. 이 차량, 제가 이 차량을 왜 놓치고 있었는지, 일단은 좀 개인적으로 조금 죄송하다. 왜냐, 이게 하이브리드 차량이거든요. 우선 정보를 좀 말씀드리면 2018년 4월달, 뭐 옆에 지금 정보가 나오고 있겠죠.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외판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5만 7천 킬로 탔고요. 프리미어 등급의 이제 그랜져 IG인데, 와, 제가 이거를 뭐 가격도 옆에 나오고 있겠지만 지금 1690만 원이에요. 제가 이거를 왜 놓치고 있었을까? 이건 제 실수입니다. 빨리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와, 놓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는 차량이고, 일단은 검정색 바디에 외판 교환이 없다라는 거, 이런 건 꼭 말씀드리고요. 검정색 차량이다 보니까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해도 이제 그 전 차주가 뭐랄까요, 뭐 이렇게 주유를 하고 이제 손세차를 맨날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뭐 자동 세차 들어가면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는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검정색 차량이 관리하기가 힘들다라는 게 그런 거고요. 전면부 모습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만 7천에 1690만 원에 외판 교환 없고 하이브리드 차량, 진짜 끝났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전면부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 그랜져 IG는요, 이제 국민차예요, 국민차. 그래서 사실 제가 이 전면부 디자인을 가지고 뭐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깜냥이 안 됩니다. 왜 그냥 기본적인 대형차의 그냥 대표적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도 깔끔하고요. 라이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습니다. 뒤에 이쪽 앞쪽에 지금 휠 한번 보여드릴 건데, 휠 상태 깔끔하죠? 그러니까 영상에 보이는 그대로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 상태도 한 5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앞도어나 뒷도어 상태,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좋고요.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져 있는 거 보여드리고 있고, 뒤쪽에 휠 상태를 보여드리면 굉장히 좋은데 요 약간의 이제 스크래치, 네, 항상 숨김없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뒤에는 한 60% 이상 남아져 있으니까 앞바퀴, 뒷바퀴 부분은 전반적으로 크게 그냥 걱정 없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 그랜져 IG는 요 뒤에 일자형 테일 램프 부분이 뒤에서 봤을 때는 되게 이뻐요. 근데 이제 운전하는, 이 차를 구입을 해서 내가 운전을 하면 사실 보진 못하잖아요. 근데 사실 뒤에서 봤을 때 너무 이쁜, 그러니까 이 뒷부분이 너무나 잘 나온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꼭 전동 트렁크처럼 보여지잖아요. 근데 속으신 겁니다. 네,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대형차답게 트렁크 공간은 나쁘지 않다 라는 부분 꼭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대형차의 대표적인 또 모델이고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뭐 우리가 흠잡을 게 별로 없습니다. 사실 전반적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좋고요. 도어 트림 부분하고 안에 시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도 뭐 뒷좌석은 잘 앉지를 않으셨는지 아무래도 짱짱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영상으로 또 보실 수 있고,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져 있으니까 영상으로 보시는 거하고 오셔서 보시는 거하고 진배 없다. 그래서 제가 희한하게도 이 전라도 쪽, 경상도 쪽 손님들 탁송 거래가 진짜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오셔서 이렇게 올라오기 힘드시니까 이제 탁송으로 받으시는데, 사실 탁송으로 받으실 때도 마음은 불편하실 거예요. 이 차가 정말로 오는 건가. 하지만 진단평가사라는 무게감으로 정말로 보냈을 때 단 한 번도 만족을 안 하신 분이 없다. 다들 전화 와서 아, 너무 고맙다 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뭐 믿고 구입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앞쪽에 휠 상태 보면은 휠 상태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항상 사실적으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제 뭐 외관 모습과 타이어 그리고 휠 상태 이런 부분들 다 한번 눈여겨서 봤는데요. 이 차는 1690만 원에 나오면 안 돼요. 네, 진짜로. 근데 1690만 원이란 가격에 제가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외판견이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 일반 휘발유 모델이 아니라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15만 7천 킬로 떴습니다. 도로주행 다 해봤는데요. 차량 성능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금 자신 있게 형님들한테 어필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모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시동이 이렇게 소리가 안 나면 시동이 걸렸나 안 걸렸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조용하고요. 앞쪽에 계기판 실키로수 확인해 주시고요. 전면 유리 부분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대시보드 상태 깨끗하죠? 네, 그리고 센터 fascia 부분 보면은 이쪽에 지금 열선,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까요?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도어 트림 부분이나 시트 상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제 Exclusive가 들어가면 이쪽에 이제 메모리가 들어가요. 근데 그런 부분들은 빠져 있다. 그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핸들 상태 이런 가죽 열선 때문에 위쪽에 많이 이제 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게 핸들 상태에서 굉장히 잘 되어져 있다라는 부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대시보드라든지 이런 센터 fascia 부분, 버튼류 부분이라든지 이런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조금씩 꼼꼼히 봤는데, 뭐 중고차니까 새 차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지만 실내 상태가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막 이런 것도 막 이렇게 손톱 자국 나거나 막 이렇게 해진 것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뭐 금액은 얼마 안 하죠. 한 5만원 정도 하니까. 근데 이런 부분들도 잘 되어져 있으니까 아마 형님들이 좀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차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